Flag.
아, 공화이자.
아, 사망 flag 오인판.
아, 아, 그거 공아이작이었, 그거였지? 공아이작.
이 공성이 끝나면 너에게. <laughs>
어, 진짜 막 그걸로 해가지고, 저 뭐지? 접두칭호까지 다 맞췄더라고요.
와, 귀여워.
근데 그거 다 게다가 오인.
이 판, 이 판, 이 판 끝나고 이 방에 올려드릴게요.
오, 좋아요.
아, 예. 타라 나랑 가자.
좋아.
아, 퍼킹 모기.
아니, 또 잡으셨나요?
가자!
아니요, 못 잡았어요.
거의 뭐 고기 잡는 그건데?
고기?
고기?
응? 별동. 이거 다 내가 먹을게.
이글.
살짝 뒤에서 눈치 보다가 예상대로 저기 이글 같고요.
내 동생
왼쪽. 앞에 탑.
하!
썰좀 있는데?
이글 중앙 같네?
잠깐만, 레이지 스톰은 해봐야.
엘리 컷?
하! 파즈! 버거! 나 아직 살아있어.
들어가! 지금 들어가라고. 왜 이렇게 공성에 미쳤어?
파즈! <laughs>
나 너가 죽을까봐 무섭다고, 친구.
아!
또 왔어! 씨!
야, 다 왔네.
파워 한 대. 호타루 개피. 제캐리 따겠다. 우리 문 대문 깨진 거 아니네? 아닌가? 아니네.
아니요. 타워 깨진 거예요.
냠냠.
야.
이글 소리 오른쪽.
가운데 엘리로.
상자 깨고 있는 건가 본데.
가운데 라인 좀. 안 되겠네.
아이고.
마, 내 한도 안 켰지.
그럼 죽어야지. 뇌안도를 안 컸으면 뒤져야지. 사람 때리러 가겠습니다. 공 돌아왔다. 가자, 야. 더나 저기 가자.
이미 들켰어.
애들 하는 꼬라지 보면 안 될 판인데?
안 될 팻당이네. 여기 help me. 아니.
아무튼 은이 모래기둥.
됐어. 호타루까지 땄으면 됐어. 야, 비단양 쩔었다, 그치?
여기 안에 뭐 있어요?
이글이요. 그리그리 이글이 있어요.
어, 저거 왔는데?
아이, 마 어디가? 아니. 어, 아니. 어.
아니, 마틴, 마틴도 가시면 어떡해.
오, 호타루 있어!
<laughs>
핫!
마틴, 이곳은.
좋아. 제가 배달해드리도록 하죠. 아, 잘못 깨졌다. 아, 뭐, 진짜. 잡기. 아!
헐.
불었어요?
팔십일!
엘리컷. 여기 티셔 물어놨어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크, 양하고 졌다.
엘리 예요.
아, 아, 정말 사야만 해.
아이씨.
여기 상자 좀 같이 부숴주실 분.
마틴의 침묵의 시간으로.
드셨어?
No. <laughs> 조용한 박스한테 왜 침묵을 내?
<laughs> 어, 박스 존재 자체만으로 시끄러우니까.
아싸, 이십. 아, 깜짝이야.
어?
이것도 물었긴 물었지만
어, 자살했어.
어, 누가 번지했어?
만족택.
난 죽음을 택한다.
썰어주지. 오른쪽으로. 엘리 걸로 갔어요.
근데 저는 집에 갔어요.
마틴 쪽으로 갔어요. 나 마틴이 너무 무서워.
어.
<laughs> 내 미셸이 아까 저랬니?
갑니다.
롱 가서롭고 빠졌어요.
닝.
근데 이걸.
나 노티라서 나대면 안 돼.
저희 성장합시다.
그것을 한 번만.
정말 고마워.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호타로 오른.
삼 장까지만 힘내자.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루시는 삼 장부터 시작이다. 삼 장, 삼 장, 삼 장, 좋아.
열병을.
그 마음
빵, 돌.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어?
나 공을 안 썼.
이렇게 날 좋아해? 아, 네. 무조건 먹나요? 오른쪽 티셔? 물론 가서 맞았고.
아니?
어휴, 선생님.
어딜 돌아가려고.
오죠, 오죠.
어이씨, 여기 뭐야? 아, 진짜 나 비오 두 번 맞았어. 쓰레기 같은 자식.
방금 집에 갔어요.
아?
어휴, 씨.
자, 여기 있는데요.
에?
다다다다다다.
죽이겠다.
새끼에.
여기 타워를.
뭐?
이단이야?
야, 빨리 지키라고.
살았어, 살았어.
가자.
마, 전지 가라.
시체 같지만 살았어.
자중하세요.
프로스 지켜줘야 돼. 안 넘겠지?
우리 제 개 자?
응. 잠시. 탱커라면 한 번쯤은 자야지.
아, 그치. 한 번쯤 자줘야지, 공원에서.
피곤하게 자야지.
맞아, 맞아.
가운데로.
아, 나 물고 싶은가 봐.
갈게.
우리 제키.
우린 탈라는 가운데를 밀자.
뭐야. 물어오는 거 아니었어? 나 이제 딜 개쌤. 나 이제 딜 개쌤.
깔깔.
딜 존나 쌤.
티샤랑 엘리 아직도 놓치네. 나머지 다 일티고.
노티라고요?
네, 티샤 엘리 놓치고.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엘리 저한테도 죽어요, 그냥. 어머, 화면 컷.
마, 최면이다.
나름 호적수였어.
레그람이요.
자,
와, 무서웠다.
빨리 살아.
반 스팅어 한 방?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성공적으로 깎아 먹었네.
빠른 위한. 아!
엘리.
들어.
조타로 있어요.
어휴, 몰라고?
최면, 어.
예.
먹었다.
사 번 타워로 갈게요. 저기가 좀 더 피 많으니까.
깜짝이야, 씨.
아, 저게 큐구나.
우리 전지 뭐하냐?
마, 캐면이다. 나온나.
나,
어.
잘 지냈어.
백가 아니라 임백구야.
나쁘진 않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중앙.
나쁘진 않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삼십 분 오십 렙 달성. 크, 만족.
음.
엘리 왼쪽 가운데. 엘리 날라봉 타고 그쪽으로 갔어요.
그런 여기.
여기 타워에 윤학 날리고 싶으시죠? 제가 이쪽 봐드릴게요.
네.
갑시다.
<laughs> 직접하신다.
아, 여기, 여기 계신 거 보고, 아, 여기 날리고 싶으시구나 하고.
꽝.
척하면 척이죠. 저도 타라 유저라서 압니다.
아, 나쁘진 않네.
<laughs> 아, 귀여워.
아, 죽을래?
쟤는
내 평타 맞았지, 너.
빠졌어요.
번지.
아, 다음 판 시바 해야 돼, 시바.
왜 이렇게 발음이 강요됐어?
완전 화나.
아니, 호타루 개웃기네. 내가, <laughs> 오히려 내가 호타루에 뒤치를 했어.
아, 호타루 뒤돌아 있었어요?
네.
<laughs> 개웃기네.
아, 나 그래서, 나 그래서 더 당황했어요. 이게 뭐지? 렉인가? 아니, 뭐, 무슨 상태였냐면, 이 상태였어, 이 상태. 이 상태였어.
아,
이러고 있었어.
아,
이, 이 상태를 내가 뒤를 본 거야.
개웃긴다.
아, 개, <laughs> 개빵 터졌네. 얘 뭐지?
아, 저 삼 번 공발 딱딱이면 터지. 네,
방범 카메라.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전투. 헐, 나 개꿀자리.
뭐니? <laughs>
헐, 나 완전 개꿀자리. 일로 올 사람 일로 와서 같이 먹을 딜러.
호타루. 잠깐만, 이거 호타루,
<laughs> 반피, 반피.
호타루, 저기.
어.
호타루 번지요?
아, 개웃긴다.
말 길다.
그냥 들어갈게요.
아, 돌아가요, 돌아. 어, <gasps> 이럴 수가. 나 난간.
두 명.
오케이.
나이스.
가자, 전투들아.
안 돼. 공발 딱딱.
이게 바로 샷건이다, 이 자식아. 화무 십일호 샷건이라고 들어봤냐?
근거리 샷건. 제 샷건이라고.
현무.
끝났다.
깔끔!
저 이번
와, 루시 딜량 봐.
아니, 근데 진짜 화무 십일호 근접에서 맞으면 개 아픔. 데미지 한 삼천 떴을 거임.
드르르르.
매트님 뭐 말하려고 하지 않으셨어?
드르르르. 응?
저 이번 판 궁 링 다 찍어놓고 한 번.
<laughs> 아,